뿅! 아, 꽃 애프터눈입니다. 꽃 애프터눈. 좋은 점심이죠. 아, 이게 옐로우 퀸이 우리 꽃대 많은 거가 몇 개 있었는데 그거가 잠깐 딴짓하는 사이에 다 펴버렸어요. 근데 이게 지금 꽃송이가 엄청 많이 달렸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송이, 여덟 송이 달린 거. 얘는 더 달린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11송이. 이야, 씨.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송이. 얘도 아니, 보통 어쨌든 얘 나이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외대지만은 이렇게 대가 얘가 보시면은 꽤 이렇게 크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티가 나나? 그래서 엄청 많이 폈다. 그리고 옐로킨이 지금 향기가 좋기 때문에 얘가 좀 송이가 많이 달렸잖아요. 같은 향기라도 송이가 많이 달리면 향이 더 진할 수밖에 없으니까 좀 많이 했어요. 아, 이 옆에는 요 오렌지 다운. 근데 또 이제 노란색들은 사신 분들이 요 오렌지 다운을 또 이렇게 찾으셔요. 그리고 요 오렌지 다운에서 얘는 또 옐로킨하고는 또 다른 색상이잖아요. 옐로킨하고 닮은 듯 하지만 다르죠? 그쵸? 여기 요 리프 모양도 다르고, 이 리프 모양이 이렇게 생긴 거, 요 안쪽에가 이렇게 생긴 거 보니까 이거 씨방인데, 이거 한번 그 씨 맺히는 실험 한번 해봐야겠어요. 열리진 않는데 어쨌든 한번 해보고, 얘도 이제 요 옆에가 또 보너스가 또 있네요. 얘는 다홍색, 얘는 귤색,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저기 쌍대들이 많이 있어요. 쌍대들 있으니까 얘기를 하시면 되고, 이것도 지금 색깔이 조금씩 달라요. 얘네들이 씨배양이라고 하죠. 씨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뿌려가지고 그 싹튼 거를 모아서 이렇게 배양을 이렇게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조직배양 하나의 그거를 모체에서 채취해가지고 그거를 분리해서 여러 개를 이렇게 만들고 그런 거랑은 살짝 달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씨로 만든 거니까 복제한 게 아니고 얘는 여러 개가 나온 것 뿐이죠. 그리고 이거 있고, 아, 이거가 체리레드가 우리가 쌍대짜리가 많이 있었는데 이게 외대짜리들이 더 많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으니까 이 그늘에, 여기가 여기 그늘이거든. 지금 그늘에 있으니까 이런 색깔인데 이제 햇볕으로 가볼게요. 햇볕으로 가면은 무슨 색인지, 아, 잠깐만, 이거를 안정적인 자리에다가 이렇게 탁 내려놓으면은, 자, 햇볕에서는 이런 색입니다. 아우, 얘 너무 반짝반짝해서 이쁘잖아요. 이런 거는 진짜 내가 여기 이렇게 하면은 그늘로 가면은 이런 색, 여기 이런 색, 이런 색이었다, 이런 색이었다가. 아. 그리고 얘는 그 챕스틱 체리색, 체리맛, 그런 향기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얘가 이게 하나가 폈는데 이게 보이세요? 이거 빨간색인데 얘도 너무 이쁘잖아요. 얘는 벨벳 레드. 벨벳 레드. 아, 이건 이쁘다. 내가 가질래. <laughs> 내가 가져야겠는데? 이 벨벳 레드색. 얘는 좀 고급스럽다. 그쵸? 이렇게. 아, 이게 햇볕을 내가 가릴까봐. 이러면 보이나? 초점이 좀 맞나? 어우, 이게 눈부셔가지고 안 찍힌다 나는. 벨벳 레드. 이렇게 있고. 아, 여기 노랑 다뉴비 이렇게 하나가 있는데 얘는 지금 남은 게 없어요. <laughs> 남은 게 거의 없어서 꽃필 건 없고, 얘는 로바타가 여기 하나가 안 나간 게 숨어져 있었네요. 로바타가 이제 끝났는데 하나가 이렇게 숨어져 있었어요. 아, 그리고 이제 다른들 꽃들 대륜을 이렇게 제가 잠깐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 전에 오렌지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렌지선이 이제 그 쌍대들을 이렇게 좋아하시다 보니까 이제 외대는 조금 좋은 게 많이 남았어요. 얘는 이파리도 이제 모양도 이쁘고 얘도 이쁜데 얘는 하나만 나와가지고 남겨진 슬픈 운명입니다. 얘네들이 다 이제 한 대짜리들인데 한 대짜리도 좋죠. 근데 아무래도 쌍대가 같은 가격 차이가 별로 안 나니까 쌍대가 아무래도 인기가 많습니다. 아, 이거 핑크 대륜 이거 지금 피려고 하고 있어요. 이게 이 정도로 피면은 오늘 밤이나 내일 아침쯤이면은 벌어질 것 같아요, 안쪽이. 아, 이거 핀 거가 하나 있는데 얘는 지금 약간 추운데 잘못 나가지고 살짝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여기 달팽이 먹었네? 달팽이가 어저께 어제만 해도 없었는데 달팽이가 먹었네. 달팽이가 여기 놔야겠다. 여기다가 이렇게 하나씩 달팽이약을 놓는데 얘는 지금 막 이동하고 그러면서 빠졌나 봐요. 이게 그린이 있는데 그린이 좀 많이 핀 거 이쁜 걸 보여드릴까? 그린 대륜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하고, 아, 그리고 막 황도니 노랑이니 그런 것들을 이제 찾으시는데, 아, 이게 그리고 막 문의를 하시고 예약을 하신 다음에 이게 연락이 없으신 경우가 있어요. 그러지 마세요. 하나밖에 없는 거 그렇게 다 챙겨드렸는데 연락이 없으시면은 저는 그거 참 곤란합니다. 치타, 아, 치타 남아있어요. 치타 꽃이 얘가 쏘는 향이 있다고 그랬죠. 얘가 향이 진하다고 그 치타 꽃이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아, 얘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것들은 예약이 된 애들입니다. 이거랑 이거랑 이거 지금 어제 핀 거예요. 어제 펴서 이거 오늘은 잠실에 계시는 그 강 사모님께 보내드려야 되는, 오늘 보내드리고, 아, 그리고 얘네들이 이게 백색을 예약하신 분들이 아직 안 간 게 있는데, 이 백색이 살짝 펴서 여기 나오면 또 곤란하잖아요. 백색, 순백색을 원하셨는데, 그래서 긴지 아닌지 확인을 하고 이렇게 보내려고 이번 주말에는 결판이 날 것 같아요. 사실은 농장에도 이제 그 기름을 열심히 떼야 되니까 그냥 빨리 보내면 좋지 우리도. 근데 이제 그리고 이제 꽃이라는 거가 이제 빨리 이렇게 해봐드리면은 좋잖아요. 그렇지만 꽃이 확실하고 보내드려야 되니까 블루 사파이어 좀 남아있어요. 그리고 빅립 점박이, 얘는 브라더 골드. 브라더 골드가 그리고 4대짜리가 있어요. 4대짜리가 이렇게 2개가 있는데 저기 하나 더 있어. 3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3개 정도 있는데 브라더 골드 많지 않지만 4대짜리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은 연락을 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또 빼드리겠습니다. 이거는 4개밖에 없어가지고 3개? 4개? 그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제가 따로 안 올린 거예요. 영상에 올리지 말자고. 그런 거 올리면은 쌈나니까. 그렇지만 낮에 이거를 구독 우리 알람 버튼 해놓고 <laughs> 낮에 선착순으로 먼저 보시는 분들은 메리트가 있어야겠죠. 제가 이거 알람 하면은 그 메리트가 있도록 해드린다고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요것도 그 예약을 해두시면은 제가 한 2분 정도는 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상황 봐야 돼요. 백색이 그 얼마나 나올지 몰라서 이렇게 하고, 얘 이렇게 그린인데 얘는 꽃이 아직 안 핀 거. 저기는 저기 그린이 쌍대인데 아직 안 핀 것들이, 카틀레야들이 아직 안 핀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 그리고 가신 분들 중에 아직 안 핀 거가 꽤 있을 텐데, 아직 카틀레가 안 펴 있으면은 해가 지금 여기도 이제 이렇게 비치는 거 보면은 그 눈이 부시죠. 그러니까 해가 좋은 데다 두셔야 돼요. 해가 좋은 데 두시고, 그 절대 물을 주실 때 위로 이렇게 튀게 해주시면 안 됩니다. 농장에서는 그렇게 하질 못해가지고 여기 이렇게 저면관수를 여기 반절까지만 저면관수 담가서 그렇게 물을 주시고, 얘도 지금 여기가 뒤에가 이렇게 또 비쳤네. 얘는 쌍대네요. 핑크 대륜 쌍대 찾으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께 드려야겠다. 그리고 아, 얘는 옐로우 퀸인데, 밥이 좋은 것 봐. 밥 좋은 것 봐. 여기 밑에 또 있어. 이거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여기 이거는 한 송이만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네 대예요. 네 대면은 그 다음 해도 네 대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내년에도 네 대가 나온다는 얘기니까 좋죠. 근데 여기에 0.5대가 또 있네요. 이 정도면은 계절상 또 나올 가능성이 80% 이상입니다. 아주 잘 관리를 못 하시지 않으신 한에는 이런 것들도 있으니까 뭐든지 스페셜한 애들을 한두 개 있는 것들은 못 올려요. 그래가지고 남아있어요. 그런 것들은 혹시 있나? 한번 찾아보시고, 우리 아버지가 지금 힘들어가지고 저기서, 아, 우리 아버지 지금 죽으려고 그러네. 이게 오늘 날씨가 좋아가지고 비닐하우스 더 추워지기 전에 그거 한다고 올라갔다 내려와서 그래요. 이 비닐하우스 위에 올라가면은 올라갔다가 내려만 와도 아주 진이 다 빠집니다. 저도 올라가 봐서 알아요. 아, 그리고 노랑대련 이렇게 피는 것도 살짝 보여드리고, 이렇게 치타가 여기도 있네요. 치타도 이렇게 살짝 보여드리고, 그러면은 우리 아버지한테 또 가봐야겠어. 또 그 힘드니까 내가 가서 또 뭘 도와주나 이렇게 봐드려야 될 것 같아서. 네, 고맙습니다. 뿅.